그동안에는 모든 기술의 혁신과 인과관계, 즉 원인이 있어서 그것의 결과값이 어디서 나오느냐, 이렇게 이제 인과관계를 따진다 그러면 항상 미국은 원인을 제공을 했고 다른 나라에는 결과가 나타나는 그런 영향을 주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게 세계 질서였고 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세계를 살아온 우리조차도 처음으로 중국의 기술 기업, 그것도 최첨단, 아직 시현되지 않은 미래의 기술이라고 하는 AI 쪽에서 중국 기술 기업 때문에 우리가 보았던 대로 미국 최강의 주식들이 집단적으로 폭락하는 것을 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국 경제와 투자의 데이터베이스 상하이클래스입니다. 오늘도 딥시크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걸 좀 다른 쪽에서 보고 있는데요. 미국과 중국의 입지나 처지가 바뀔 것인가? 이런 각도에서 한번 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보려고 하는 게 첫 PPT에서 나오는데 1월 20일 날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트럼프가 등극을 했던 날이고, 그래서 모든 관심과 초점이 다 트럼프에게 가 있어야 될 날인데 이날 딥시크라는 애가 빵 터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관점에서 이번 딥시크를 보고 제가 나름대로 느낀 점을 조금은 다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국과 미국 등의 많은 분석들은 그것을 요약을 해보면은 딥시크는 결코 저비용이 아니다. 또 H100 칩이 5만 장을 확보했다. 그 GPU는 싱가포르를 통해서 또는 베트남의 블랙마켓을 통해서 구매를 했고 20억 불이 들었다더라. 또한 distillation, 증류라고 하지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기존의 챗GPT의 훈련 데이터를 훔친 거다. 그러니 새로울 것이 전혀 없고 표절이라고 하고, 또 그래서 중국의 반도체를 더 규제를 강화를 해야 한다 등등의 입장이 미국 쪽에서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틀린 얘기는 아니고요. 그들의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얘기 같은데, 그러니까 기술의 진위 여부는 테크의 전문가들이 다 하고 있으니까 저희는 중국의 입장이 지금 어떤지에 대해서 조금은 더 분석을 더 깊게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이 대결 구도는 미국과 중국이 아니고 그야말로 US vs DS, 즉 미국 대 딥시크의 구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딥시크에 대해서 미국이 날개를 달아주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AI 업계는 물론이고 언론계 또는 정치, 백악관까지도 모두 그런 유사한 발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딥시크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공산당이 키운 것도 아니고 그들의 국가의 자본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심지어서 업계에서, AI 업계에서조차 주목하던 아이가 아닙니다. 그야말로 스타트업입니다.
그래서 돈을 막 사방으로 뿌려대던 BAT의 돈도 그들은 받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외려 미국과 언론들이 중국의 국가적인 행위로 간주하는 걸 보면서 확실히 이게 좀 충격을 주긴 줬구나, 이런 간접적인 그런 느낌을 좀 받았었고요. 그런데 사실 미국이 딥시크에 대해서 보여준 그 반응 자체가 중국이 AI의 어떤 위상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증거라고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리콘밸리에서 투자에 대한 반성이 사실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최근에 그것처럼 중국 국내에서도 똑같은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의 그 VC 투자 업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금사강 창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쭈샤오후라고 하는 창업자는 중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들어보셨을 여기 보시는 샤오홍수라든가 또 취날 그리고 으얼러마, 디디추싱 뭐 이런 회사들 다 상장이 되어 있기도 하고 또 중국에 가서는 많이 이런 앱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회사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주샤오후고요. 근데 그의 투자 철학이 뭐냐? 중국에서는 응용 프로그램 회사에만 투자해야 되는 거지 LLM 같은 그런 업태 또는 모델에는 투자하지 않는다가 그 사람의 철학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LLM은 미국의 상대가 전혀 될 수가 없고, 그러니까 그것을 응용해서 돈을 빨리 벌 수 있는 곳에만 투자를 한다, 이것입니다. 굉장히 투명한 그리고 명확한 투자 철학이긴 한데 중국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뻘쭘하게 됐죠, 지금은. 근데 그 사람뿐이 아니라 BAT 등의 대기업들도 지금까지는 미국을 따라서 하드웨어나 아니면 LLM 쪽에 투자를 했지 기초기술에 투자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로지 그냥 응용 프로그램에만 투자를 했던 그런 것이 중국의 창투 또는 VC 업계의 과거의 모델이었는데, 그리고 이제 그것이 인터넷과 모바일 시대에는 분명히 맞았습니다. 중국이 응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빨리 현금을 만들어서 캐싱 아웃을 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중국의 특색이었고, 미국은 기술에 또 중국은 응용을 잘한다는 그런 각인 효과가 분명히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기술의 생태계를 그리고 미국과의 경쟁 구도를 어떻게 바꿀 수가 있을지를 그 가능성을 보여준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또 느낀 것은 홀연히 어떤 영웅이 탄생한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중국에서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공산당의 어떠한 의도나 그들의 기획이 들어가 있지를 않았습니다. 기획은커녕 이 존재도 제대로 알지 못했던 딥시크라는 스타트업을 미국의 실리콘밸리하고 미국의 언론들이 거의 중국의 영웅을 만들어버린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항상 우려하고 또 투자를 하는데 꺼려왔던 중국의 부동산 문제하고 부채 문제로 계속 곤두박질 치던 중국의 경제 그리고 중국의 사회에 국운까지도 바뀔 수 있다라는 그런 사이다 같은 이 희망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위 그 명절 그 밥상머리의 민심은 우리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긴 하는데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춘절에 그 영웅의 그 귀향길에 여느 때와 달리 양원펑은 비행기가 아니고 차를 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이 친구가 여기 보시는 이 친구가 이제 벙지라고 하는 친구인데 딥시크가 국운을 바꾸는 그 정도의 과학기술의 성과를 냈다. 이렇게 해서 자기 그 SNS에 올렸는데 이게 지금 쫙 퍼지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국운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영웅처럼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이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솟아올랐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집에 가는 길을 왜 비행기를 안 탔느냐? 이게 재밌어요. 항주에서 그 친구의 고향인 쩐장까지 가려 그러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22시간을 차를 타고 갑니다. 1685km로 제가 이제 휴대폰으로 한번 서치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23시간을 차를 타고 1700km를 차를 타고 가야 됐습니다. 그리고 무장경찰 50명이 그 친구를 둘러싸고 그리고 마을 입구에서부터 집까지 또 특별한 경찰관들이 둘러싸고 호위를 해서 집 안으로 들어갈 때까지 그 경찰들이 같이 동행을 했습니다. 그것은 이제 마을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서 중국 쪽에서 흘러나오는 얘기인데요. 왜 그러면 비행기를 안 타고 차를 몰고 가고 수십 명의 무장경찰이 동원을 했겠느냐? 추정이 나오는 것은 미국의 CIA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 이런 우려 때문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듣고서 피식 웃기는 했는데 그쪽에서는 그 사람을 거의 이제 국보급으로서 대우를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아까 그 보셨던 그 SNS에 올렸던 벙지의 말처럼 영웅으로 보고 있는, 그래서 AI 세계에서 그리고 AI의 성취 그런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뭐냐? 이 친구가 지금 완전히 탕핑 상태에 들어갔던 중국의 청년들에게 어느 정도의 하면 된다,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자신감을 지금 전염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이런 분석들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연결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중국이 그동안의 무력감에서 벗어나는 계기가 되는 그런 사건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미 중국의 역할이 완전히 뒤집어진 듯한, 근데 그게 어디서 일어났느냐? 첨단 분야에서 AI 쪽에서 일어났다. 그것이 이제 인과관계의 역할이 뒤집어진 케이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 같은 일을 미국 기업들이 했다 그러면 그거는 당연한 거였습니다. 중국 기업이 그것도 스타트업이 그것도 AI 쪽에서 했기 때문에 미국도 충격이 크지만 중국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모든 기술의 혁신과 인과관계, 즉 원인이 있어서 그것의 결과값이 어디서 나오느냐 이렇게 이제 인과관계를 따진다 그러면 항상 미국은 원인을 제공을 했고 다른 나라에는 결과가 나타나는 그런 영향을 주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게 세계 질서였고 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세계를 살아온 우리조차도 처음으로 중국의 기술 기업, 그것도 최첨단 아직 시현되지 않은 미래의 기술이라고 하는 AI 쪽에서 중국 기술 기업 때문에 우리가 보았던 대로 미국 최강의 주식들이 집단적으로 폭락하는 것을 봤습니다. 여기서 아마 중국 사람들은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에 전 세계가 심지어 중국 스스로도 제조업과 부동산으로 대표되는 오프라인 세상의 문제, 즉 제조업의 생산성은 다 과잉이고 부동산은 넘쳐나고 빈집이 여기저기 곳곳에 있고 부채가 짓누르는 이 나라는 망할 것이라고 외치고 얘기하던 자칭 이코노미스트들하고 또 기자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일부는 침묵하기 시작했고 일부는 말을 바꾸기 시작한 것도 딥시크가 가져온 그런 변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들 경각심을 가지고 중국을 다르게 봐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는 것도 변화의 한 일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딥시크는 중국 정부 그리고 공산당에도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충격은 미국이나 또 다른 나라에서 받은 그런 충격과는 결이 다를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텐센트나 알리바바도 아니고 바이두나 바이트댄스도 아닌 그런 거대 기업들도 아닌 스타트업이 만들어낸 충격으로 중국 전역에서는 전부가 다 어떤 기회의 땅이 될 것 같은 그런 환호 속에서 춘절, 새해를 맞이하는 참 희한한 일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미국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열심히 AI 플러스, 그쪽 말로 AI 지하를 외치던 중국 공산당의 구호성 정책들을 들으면서 다들 그냥 에이, 그러려니, 그냥 운동성 구호려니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번에 딥시크가 보여주었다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또 그것이 온라인 세상뿐이 아니라 그간의 중국 공산당의 정책적인 어떤 엇박자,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많은 문제들에 그런 것들이 일어났던 오프라인 세상에서의 문제들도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자신감들이 조금씩 샘솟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진짜 중요한 거는 이 사건, 이 딥시크라는 존재를 중국 공산당도 전혀 몰랐던 것이기 때문에 저는 더 의미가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딥시크가 항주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항주에는 6마리의 작은 용이라고 하는 작년부터 주목을 받던 조그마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이 6회사들인데요. 딥시크 외에 매니코어라든가 브레인 컴퍼니, 그리고 유니트리, 게임 사이언스, 딥 로보틱스 이런 회사들입니다. 딥시크는 작년에도 사실은 어느 정도 포커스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R1 전에 V1, 2, 3를 냈고 특히 2, 3는 작년에 냈기 때문에 현지에서 써본 사람들은 다 이건 대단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지만 그 본격화된 것은 R1이죠. 근데 그 R1이 왜 포커스를 받았는지 여러분도 너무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오픈소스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 중국 정부도 오픈소스로 하는 것은 전혀 몰랐습니다. 만약에 오픈소스로 하는 것을 중국 공산당이 알고 그렇게 해라라고 이 정도의 어떤 히트를 칠 것 또는 가능성을 알아보고서 공산당이 미리 가이드를 줘서 오픈소스 해도 된다고 허용을 했다 그러면 제가 볼 땐 그거는 더 대단한 능력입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관리하고 통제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진 공산당 그리고 그쪽 정부에서 그렇게까지 치밀하게 그렇게 한 것은 아닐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수년간 제가 미국을 보면서 또 중국에서 미국을 보고 중국에서 중국을 보면서 제 나름대로 느낀 것은 저는 이게 명나라하고 청나라가 참 이렇게 오버랩이 되는 그런 느낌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역사를 보셨겠지만 명나라는 북으로는 만리장성을 쌓았고 남으로는 바다를 막아버렸습니다. 외부랑 소통을 금지를 시켜버렸죠. 심지어 도시 두 개인 배를 만든 어부 내지는 배를 만든 사람들은 사형을 시켰습니다. 청나라는 세상에 필요한 것이 우리 국내에 다 있다 그러면서 동남아와의 통상은 39년에 한 번만, 네덜란드는 8년에 한 번, 그것도 150명만 허용을 하는, 이것을 소위 말해서 물건 가지고 와서 나한테 갖다 바쳐라. 여기 그림에 나온 대로 조공무역. 배를 가지고 외국에서 와서 나한테 바치는 걸 허용하겠지만 무역은 사실상 무역의 형태는 아니었습니다. 그런 장벽을 쌓았습니다. 청나라의 최고의 갑부는 그 나라의 재상이었던 흐어선이었고, 그리고 군부와 높은 관리들은 준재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명나라와 청나라가 어떻게 됐는지는 우리가 아는 그대로입니다. 지금 미국이 그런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 또는 그런 기우가 드는 것은 뭐 저만의 생각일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거의 청나라의 조공무역 같은 느낌이 드는 무역 장벽을 만들어서 관세를 때리고, 대통령의 가족회사는 코인을 팔고, 또 재벌이 나라의 경영에 참여를 하고, 자녀들은 국가의 경영에 또 기획을 하고 바꿔가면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리고 또 최근에 중국에서 나온 딥시크라는 거기서부터 나온 너무도 많은 정보들을 접하면서 참 어지럽고 정신을 못 차릴 정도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이번 일을 계기로 그동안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 같던, 그리고 예측하기도 어려웠던 그런 일들이 앞으로는 더 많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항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